려 진짜 오늘 너무 감동적인데요. 어, 진짜 일단 오늘 여기 와주시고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진짜 이렇게 라이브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진짜 너무너무 재밌게 즐기셨나요? 그러면 됐어요. 저는 사실 조금 오늘 조금 저 실수를 많이 해서 네, 조금
괜찮아, 괜찮아. 나도 많이 했어. 너무 잘했어.
잘했어. 너무
형뿐만 아니야. 잘했어.
죄송한데 그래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성장할 테니까요.
형뿐만이 아니야.
기다려주시고 믿어주세요. 저희, 저 그리고 저희를 진짜 <laughs> 몰라고 여러분 덕분에 계속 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거니 얻으니까요. 여러분도 저희한테서 그런 힘 얻어가셨으면 너무 너무 좋겠고요. 또 <laughs> 아, 아니야.
어?
아니 아니 아니. 이 일차야. 이 일차야. 아직 내일이 남아있잖아.
내일 보. 내일 보.
그 아니 아니 아니.
괜찮다. 괜찮다.
아니 우리 <laughs> 목표였잖아.
제이야. 네, 잘했어.
콘서트가.
잘했어, 제시야.
지금 울리려고 지금 시동.
제이야 잘했어. 정말 잘했어.
네.
잘했어.
아 진짜.
잘했어.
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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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명 목표였거든요.
웃자, 웃자, 웃자. 웃자, 웃자.
이번에. 어 그래서 이걸 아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아 몰랐어 이 사람들은. 이번에 이렇게 처음으로 단독 콘서트 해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. 이렇게 여기서 인스파이어에서 <laughs> 단독 콘서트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좋아요.